안녕하세요, 설탕이들 백설마녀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께서 앞으로 살면서 만나실 모든 남자들에게 평생 제대로 대접받으면서 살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가신다면 여러분은 완벽하고 멋진 배우자를 만나서 남은 여생 동안 평생 사랑받으면서 사실 수 있고요. 또 이 세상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남자들에게 호감을 받으면서 평생 편하게 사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오늘 이야기의 대전제는 여러분이 날씬하고 웃상이라는 겁니다. 아, 뭐야, 예쁘고 날씬한 애들은 당연히 남자들한테 대접받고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죠. 저는 아무리 예뻐도 남자들에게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하는 여자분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그리고 저의 대전제는 여러분이 날씬하고 웃상일 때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눈과 코가 완벽하게 생겼다, 이런 전제를 깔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체중이 키 마이너스 백팔 이하이고 여러분의 얼굴에서 여기 이 중안부 근육이 bulk up이 돼 있고 여기에 마리오네트 근육이 없어야 합니다. 그거를 웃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가 인싸 근육이고요. 여기가 아싸 근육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가 빵빵하다는 거는 앞광대 근육이 발달돼 있다는 거고, 여기가 발달됐다는 거는 입꼬리 내림근이 발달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발달한 사람들은 입꼬리가 웃을 때도 내려가 있죠. 흐흐흐흐 이렇게 웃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누군가의 첫인상을 보면서 쟤는 인기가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가 빵빵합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누군가의 첫인상을 보면서 저 사람은 고집이 셀 것 같다, 아니면 뭔가 인상이 어색해 보인다 싶을 때는 여기가 발달한 케이스일 거예요. 잘 나가는 연예인분들을 보면은 여기 근육이 아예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여기를 마사지해서 풀어주려고 합니다. 너무 심하신 분들은 여기에 보톡스를 맞는 시술도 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날씬하시고 웃상인 귀여운 얼굴을 가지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꿀팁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앞으로 여러분은 남은 평생 동안 남자들에게 귀한 대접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 아빠 자랑하기. 제가 첫 번째 이야기부터 여러분들을 슬프게 만들려고 했던 건 아닌데요. 이게 팩트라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자들의 이성 앞에서의 자존감은 이 여자가 어렸을 때 아빠한테서 얼마나 무조건적인 사랑을 많이 받았는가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케이스가 잘 없습니다. 어, 아빠가 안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아니면은 같이 살아도 사랑을 많이 못 받았다던가 아니면 조건적인 사랑을 받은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거는 뭐 날씬할 때만 아빠가 나를 사랑해줬다, 아니면 성적이 잘 나올 때만 나를 예뻐해 주셨다, 이런 케이스인 거죠. 그리고 제가 이십 대 초년생인 여자분들에게 특히 신신당부해드리는 이야기는 어디 가서 아빠 없다는 이야기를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을 여러분이 내뱉는 순간 여러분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나쁜 놈들의 표적, 영순위가 되십니다. 저 여자아이는 자기를 보호해주는 성인 남자가 없구나 라는 인식을 하기 때문에 나쁜 사람들이 그 사람을 타겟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의 상황을 불리하게 만드는 말인데 왜 자꾸 이 얘기를 하시는 걸까? 제 생각에는 자기도 모르게 성인 남성의 보호를 받고 싶은 기저심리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나를 보호해주는 아빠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다니면 다른 성인 남성이 나를 가볍게 여겨서 보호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 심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인 남자가 성인 여자를 공짜로 보호해줄 리는 없겠죠. 그런 인연이 맺어지는 과정에서 저는 나쁜 일들이 생겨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빠가 안 계신다, 아빠한테 학대를 받았다, 아니면 학대를 받고 있다, 아빠는 나에게 관심이 없다, 우리 집 아빠는 골칫덩어리다, 우리 아빠는 무섭다, 밖에서는 잘하시는데 안에서는 가족들한테 무관심하다 등등등 이런 이야기는 절대 밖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나쁜 사람들의 범죄나 가스라이팅 표정의 영순위가 되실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아버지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하루라도 빨리 주거 독립을 하시고 어디 다른 데서 굳이 아빠 얘기를 먼저 꺼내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아빠는 딸바보다, 우리 아빠는 엄마랑 사이가 너무 좋으시다, 이런 아빠 자랑은 은근하게 한 번씩 하시면 좋습니다. 이러면 여러분 주변에 나쁜 사람들이 꼬이는 걸 절반 이상은 거르실 수가 있어요. 부적 같은 멘트인 거죠. 예전에 여자들이 혼자 자취할 때 일부러 뭐 베란다 빨랫줄에 남자 팬티를 널어 놓는다던가 아니면 현관에 남자 신발을 놓아두는 것처럼 나를 보호해주는 성인 남자가 있다라는 티를 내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아버지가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어디에서 언급을 해야 되는 때가 온다면 반드시 어떻게든 여러분 아버지의 좋은 점만 찾아내서 그 이야기만 하세요. 책임감이 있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늘 돈을 벌어오셔서 정말 고마운 분이시다. 나는 아빠를 닮아서 튼튼하게 태어났다. 뭐 이런 거라도 어떻게든 내가 아빠한테서 받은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제가 상담을 받다 보면 여자분들은 자꾸 자기 남자친구한테 자기 가족의 불행사를 어떻게든 얘기를 하고 싶어 해요. 근데 하지 마세요. 해서 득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남자들은 가족 트라우마가 있는 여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남자 싫어하잖아요. 근데 왜 자꾸 남자들한테는 자기의 가족 트라우마를 얘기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물론 어릴 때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었겠지만 그런 나쁜 일이 있었다는 팩트 때문에 그 여자를 꺼리는 게 아니고요. 그 트라우마에 사로잡혀 있는 여자를 좋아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계속해서 내 입으로 얘기를 하고 싶다는 거는 그 트라우마를 이 남자친구가 해결해 준다거나 뭐 보완을 해준다거나 그런 기대 심리 때문에 하게 되는 건데, 그런 기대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정하고 싶으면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그때 얘기하세요. 두 번째, 전남친 욕하지 않기. 이 얘기는 제가 제 채널에서 몇 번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전남친 욕이라는 게 대부분 내가 전남친한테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대접을 받으면서 계속 사귀었던 너는 도대체 뭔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얘기를 어디서 한다는 거는 여러분 스스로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은 여자다 라는 거를 밖에서 말하고 다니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남자 앞에서 지금 남자친구 욕을 계속해요. 그러면 그걸 들어주던 남자가 야, 그럴 거면은 너 그냥 나랑 사귀자, 걔랑 헤어지고 나한테 와 라고 말을 해서 그렇게 환승연애를 하게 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새 남친은 전 남친한테 시덥잖은 대접을 받은 여러분을 가엽게 여기고 잘해줄까요? 물론 처음엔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 새 남자친구의 깊은 무의식 안에서는 아, 얘는 그렇게 대접해도 되는 여자라는 게 깔려 있다는 겁니다. 그런 대접을 받으면서도 계속 사귀고 있는 여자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무의식 때문에 언젠가는 이 새 남친도 여러분의 뒤통수를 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디 가서 내 전남친은 바람이 나서 헤어졌다, 내 전남친은 폭력적이었다, 내 전남친이 알고 보니 뭐 유부남이었다, 이런 얘기는 어디 가서 하지 마세요. 그런 말을 한다는 거는 나는 남자 보는 눈이 없는 여자다, 나는 남자 복이 없는 여자다, 이런 거를 여러분이 스스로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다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비슷한 예로 회사에서 팀을 옮기시고 난 뒤에도 전 상사에 대한 욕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나는 입사 이래로 상사들이 모두 다 나한테 잘해주셨다 라고 앵무새처럼 말하고 다니세요. 그러면은 새로 만나는 사람들도 다 여러분에게 잘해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 어떻게 얘는 일관되게 상사들에게 좋은 대접을 받은 거지? 얘는 뒤에 뒷배가 있나? 아니면 얘는 뭐 실력이 뛰어나나? 성격이 좋은 건가? 이런 식으로 좋은 선입견을 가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남자한테 먼저 젠틀하게 대하기. 아빠한테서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자란 성인 여성들의 특징은 성인 남자를 대할 때 매우 공손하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성인 남자를 아주 멋진 존재로 여깁니다. 당연히 나한테 그 어떤 위해도 가하지 않을 것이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먼저 보호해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무의식이 깔려 있기 때문에 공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케이스로 아빠한테서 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자라신 분들은 남자 앞에서 신경질적인 성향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날씬할 때만 혹은 성적이 좋을 때만 사랑을 받았다거나 뚱뚱했을 때, 성적이 나빴을 때는 많이 혼났다거나 뭐 관심을 많이 못 받았다거나 하는 경험이 있다면 남자의 사랑을 의심하거나 남자한테 사랑을 받을 때 이 사랑이 또 언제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남자 앞에서 신경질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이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의식적으로라도 계속해서 아빠에 대해서 좋은 것만 생각하려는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억지로 아빠랑 붙어 있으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차라리 주거 독립을 하시고 가끔 만나는 것이 여러분이 부모님과 사이가 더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계속해서 가라앉히시고 여러분이 부모님한테서 받은 것들을 계속해서 찾아내고 기억해내는 거예요. 뭐 유전적으로 좋은 특성을 물려받았다거나 어쨌든 계속 나를 양육해주는 비용을 내셨던 분들이니까 그런 거를 계속해서 찾아내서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랑 맨날 첫날 만날 싸운다는 여자분들을 보면 특징이 여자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지나치게 젠틀해요. 여자친구들 앞에서는 착한 아이 컴플렉스를 유지하니까 그 참고 참는 감정의 쓰레기통이 남자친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나중에 진화하면은 감정 쓰레기통 남편이 되는 거겠죠. 물론 남자들 중에도 비슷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뭐 밖에서만 좋은 사람, 이런 아저씨들 많이 있죠. 어쨌든 그렇게 남자친구랑 맨날 싸운다는 여자분들에게 제가 해드리는 이야기는 제발 여자친구들한테 하는 그 젠틀함, 그 매너의 절반이라도 남자친구한테 보여주시라고 얘기를 해드립니다. 여자친구들한테 하듯이 예쁜 말만 남자친구한테 한다던가, 여자친구들끼리 괜히 어, 너 너무 예쁘다 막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남자친구한테도 아, 오빠는 어떻게 오늘도 멋있어, 오빠는 왜 이렇게 섹시한 거야, 왜 이렇게 귀여워, 이런 식으로 계속 외모 칭찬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여자친구와의 약속에서 늦으면은 엄청 싹싹싹 빌 거 아니에요. 그것처럼 남자친구와의 약속에서도 늦었을 때는 엄청 싹싹 빌면서 밥을 먼저 사준다던가, 그리고 여자친구들끼리 만나면 깍 소리 지르고 막 난리를 치죠. 그것처럼 남자친구 만날 때도 소리 지르면서 반겨줘 보세요. 남자들도 그런 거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혹시나 지금 남자친구에게 그렇게 해주지 못한다는 거는 어차피 남자한테 잘해줘봤자 소용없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불안 심리가 깔려 있다는 거죠. 하지만 남자는 자기를 대접해주는 여자하고만 같이 있으려고 합니다. 저는 저희 남편한테 오빠는 너무 완벽해 라는 말을 하루에 열두 번씩 했어요. 근데 이 말을 들었을 때 남자들 중에서 그릇이 작은 남자들은 부담스러워서 도망칩니다. 나는 그런 남자가 아닌데 얘는 왜 자꾸 나를 완벽하다고 하지? 그러면 이 여자가 나한테 실망해서 떠날까봐 무서워서 도망쳐요. 근데 그릇이 큰 남자들은 그 말을 들으면서 이 여자가 진짜 사람 볼 줄 아네 라고 생각하면서 그 여자 앞에서 최대한 좋은 퍼포먼스만 보여주려고 굉장히 애를 씁니다. 그렇게 자기 스스로를 발전시켜요. 조던 피터슨, 유튜브에서 지금 너무 유명하신 분이죠. 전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이십니다. 이분의 저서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이라는 책에서 세 번째 법칙이 당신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는 사람만 만나라 입니다. 멋진 남자라면 당신은 너무 완벽해 라고 말하는 여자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정반대의 케이스는 남자가 먼저 여자한테 너 나랑 사귀면 앞으로 고생할 거다. 난 사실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야. 이런 쓰레기 같은 대사를 하는 남자들이에요. 여러분은 최고의 남자를 선택해서 최고의 남자로서 대접을 해주면서 공손하게 매너 있게 대해줘 보세요. 그게 멋진 남자한테서 평생 동안 사랑받는 방법입니다. 자, 이 세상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남자들에게 평생 제대로 대접받으면서 사는 방법. 첫 번째는 딸바보 아빠 자랑하기입니다. 여러분이 어딜 가서 아빠 욕을 하시는 순간 여러분은 나쁜 놈들의 표적 영순위가 되십니다. 여러모로 불리해지는 행동이니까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전 남친, 전 상사 욕하지 않기. 절대 과거에 어떤 이성한테서 받았던 천대받은 경험을 또 다른 새로운 이성 앞에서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걸 들어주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위로해 줄 수도 있어도 속으로는 너한테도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인 남성들에게 먼저 친절하게 공손하게 대하는 것은 이 남자가 당연히 나를 대접해주고 보호해줄 것이라는 확신이 깔려있는 행동입니다. 여러분의 남자친구한테 너는 정말 완벽해 라고 말하면서 그 남자한테서 일어나는 변화를 관찰해 보시면 그 남자의 그릇이 어느 정도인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릇이 작은 남자면 서서히 도망을 갈 거고요. 그릇이 큰 남자라면 여러분 앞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애쓸 겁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혹시나 더 많은 꿀팁이 필요하시다면 남자들의 심리를 여자들의 언어로 설명해 놓은 이 러브 클래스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훨씬 더 쉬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와디즈에 들어가셔서 오픈 알림 신청을 누르시는 모든 분들께 소개팅 필승법이라는 비공개 영상을 보실 수 있는 비밀 링크를 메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아, 그리고 내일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본 펀딩이 시작되는데요. 본 펀딩이 시작되는 그 시간부터 칠십이 시간, 즉 삼 일 이내에 결제하시는 모든 분들께 백설마녀 일 대일 전화 상담권 오만 원 즉시 할인 쿠폰을 같이 보내드립니다. 와디즈 홈페이지에 있는 러브클래스 후기나 저의 포르투나 홈페이지에 있는 일 대일 전화 상담 후기들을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요. 이번 펀딩에 참여해주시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항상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선택하지 않는 걸까? 정말 여자들이 이십, 삼십 대 내내 하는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이 선택한 사람과 연애에서 결혼까지 도와드릴 러브클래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지금 바로 펀딩에 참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